안녕하세요. 주식디딤돌 주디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데 딛고 지나가실 수 있도록 징검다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사랑입니다.
올해 국내 증시에서 주도주가 장기간 부재한 데 이어 박스권에 머물러 있는 만큼 증시 반등이 절실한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인 가운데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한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의 일환인 value-up 지수 발표가 임박한 가운데 박스권에 갇힌 국내 증시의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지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부분에 대해 우리 구독자님들이 미리 숙지하셔서 주가 대응 및 주식 매매를 하신다면 앞으로 다가올 상승에 있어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 우리 종목 분석 및 전망에 대해 이야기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연초부터 인공지능, 반도체 업종 중심으로 주도주 흐름이 이어졌으나 최근 국내 반도체 투톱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이면서 이 반등의 발목을 잡고 있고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타파해 우리에게 수익으로 가져오게 될지 이에 대한 대비와 준비 미리미리 하신다면 다가올 반등의 시기에 충분히 지금까지의 손실을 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으실 수 있으니 꼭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이에 대한 해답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올해 1월 2일부터 9월 23일 코스피 지수는 2.54%포인트 하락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달 9월 2일부터 23일에도 2.35%포인트 떨어지는 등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초부터 추진된 정부의 value-up 정책에도 지수가 박스권 등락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양상이라는 것이죠. 이달 삼성전자에서는 무려 15.86% 떨어지며 6만원대로 주저앉은 데 이어 연일 52주 신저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도 6.9% 내렸고요. 이 같은 상황에서 발표를 앞둔 KRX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국내 증시의 전환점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 시장의 판단이라는 것입니다. value-up 정책의 핵심으로 KRX 밸류업 지수가 거론돼 지수에 편입될 종목과 선정 기준에 시장의 관심이 커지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거래소는 기업가치 우수 및 성장이 기대되는 상장사들을 선별해 KRX 코리아 밸류업 지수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특히 향후 세제 혜택이 밸류업 지수의 성패를 결정하는 주요 변수가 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세제 혜택 범위가 밸류업 지수 관련 상장 펀드로 확장이 된다면 추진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밸류업 지수 편입 종목 선정 기준으로는 기업가치 제고계획 공시 여부와 주주환원, 수익성 지표 등이 주요할 것으로 관측이 되는 바이고요. 올해 7월 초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2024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및 역동경제 로드맵에서 언급되었던 세제 혜택 세 가지도 참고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제시했던 세제 혜택 세 가지는 크게 주주환원 증가 금액에 대한 법인세 5%를 세액 공제한다라는 것을 비롯해 투자자에게 배당 증가 금액 등의 저율분리 과세를 제공하고 상속세와 관련해 최대 주주 할증 평가를 폐지한다라는 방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세제 혜택이 밸류업 지수의 주요 변수로 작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분 체크도 필요하고요. 특히 밸류업 지수에서 금융주가 다수 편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금융주를 차기 주도주로 꼽는 데 이어 아무래도 주가 대비 실적이 양호한 자동차 기업, 통신주, 지주사주 등 금융주와 함께 밸류업 지수 편입 종목에 이름을 올릴 것으로 전망이 되는 등 선정 가능성도 제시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달 말 밸류업 지수가 공개가 된다라는 소식에 편입 예상 종목으로 거론되는 종목들에 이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점을 고려하면 밸류업 모멘텀에 힘입어 관련주들이 보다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국내 반도체주들이 일제히 약세 행보를 보이는 만큼 밸류업 지수 발표를 기점으로 주도주 교체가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미리미리 대비를 진행하셔야 하고요. 밸류업 수혜주를 중심으로 증시 반등을 기대하는 분위기가 형성된다라는 것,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러한 시장의 플로우를 함께 타고 가셔야 다가오는 반등의 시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보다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럼 지금부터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내용을 말씀드려볼 테니까요. 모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또 제가 주식 디딤돌 채널에 올려드린 추천주 영상에서 수익이 나왔죠. 저 믿고 매매 진행하신 구독자님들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일매일 주식 디딤돌 채널에 추천 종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요즘같이 어려운 주식장에서 영상 참고하셔서 주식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주식 디딤돌 채널에 추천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은요.
핑거 27.10% 상승, STX 그린로직스 28.97% 상승, 금양 24.62% 상승, 바이넥스 25.93% 상승, YC캠 상한가, 하이로닉 25.18% 상승, 대봉 LS 61.72% 상승, 갤럭시아 SM 53.94% 상승, 뱅크웨어 글로벌 24.97% 상승, 샌즈랩 22.89% 상승, 윙입푸드 22.12% 상승, 재룡산업 19.64% 상승, 일신바이오 상한가, GH신소재 46.50% 상승, 신진SM 상한가, 경남제약 17.51% 상승, 휴니드 44.33% 상승, 수젠텍 48.65% 상승, 한전산업 점상, 동일고무벨트 28.90% 상승, 하이스틸 23.09% 상승, 비츠로테크 21.13% 상승, 한선엔지니어링 28.89% 상승, 미래생명자원 20.99% 상승, 한국석유 26.62% 상승, JNTC 상한가, HB테크놀로지 47.84% 상승, 우리산업 25.97% 상승, 나노엔텍 24.41% 상승, 비트컴퓨터 상한가, 코세스 역시 상한가 달성했었습니다. 모두 다 제가 100% 주식 디딤돌 채널에서만 추천드렸던 종목으로 다시 한번 제가 업로드해드린 영상 보시고 주식 매매하셔서 수익 보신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우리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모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남부발전과 2,800원 규모의 가스터빈 공급 계약을 체결한 두산에너빌리티의 소식으로 이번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 남부발전의 가스터빈 로터 수명 연장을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던 두산에너빌리티, 그 직전에는 가스터빈 수주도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 수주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더불어 이 부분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에 미칠 영향에는 어떠한 작용을 할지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얻어가실 내용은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어떠한 가능성으로 기업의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밑바탕으로 그래서 주가 상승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주식 매매하시는 데 있어 참고하시면 좋으실 내용으로만 준비해 왔으니까요. 모두 영상 고정하셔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 돈 벌어가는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주한 가스터빈은 2,800억 원 규모의 안동 복합발전소 2호기 주기기로 한국 남부발전과 진행하는 사업으로 안동 복합발전소 2호기는 경북 안동시 풍산읍 지역에 569메가와트 규모로 건설이 되며 2026년 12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380메가와트 규모의 H급 초대형 가스터빈과 스팀터빈, 배열회수 보일러 등을 공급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집중하셔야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모든 것들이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가지고 있는 국내 기술로 개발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스터빈은 현재 전 세계에서 5개국만 가지고 있는 기술로서 그중 하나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것은 그 타이틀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대단한 상태라는 것인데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국내에서 가장 많은 가스터빈을 운영하고 있는 한국 남부발전과 국내 가스터빈 산업 활성화를 위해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양사는 2018년부터 터빈 입구 온도가 1300에서 1400도인 F급 가스터빈 고온 부품 개발 사업을 수행했고요. 앞으로 부산 복합발전소에서 실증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2022년 부산 복합발전소 가스터빈 로터 수명 연장 공사 계약을 체결하고 지난해부터 탄소 감축을 위한 F급 가스터빈 50% 수소혼소 정부 과제에도 함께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두 기업 간의 관계가 긴밀한 상황이라는 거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2019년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 국산화에 성공하고 첫 가스터빈을 김포 열병합 발전소에 공급했습니다. 이러한 가스터빈을 넘어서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진행하는 사업, 친환경 미래에 걸맞게 수소 전소 터빈도 함께 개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정말 세계에서 필요로 하는 에너지 분야의 1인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인데요. 따라서 두산 에너빌리티 앞으로도 발전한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며 지금의 실적은 세 발의 피가 될 정도로 앞으로 다양한 상승 호재 펼쳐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와 더불어 두산 에너빌리티 앞으로 가스터빈 장기 유지 보수 서비스까지 협력을 확대해 국내 가스터빈 산업계 역량을 전 분야에 걸쳐 제고하고 해외 시장 진출도 적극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원대한 목표로 오늘보다 어제, 내일보다 오늘 주가 더 저점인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며 우리 구독자님들께 아주 특별한 기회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매일 하는 일이 차트 들여다보는 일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급등할 차트가 눈에 훤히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차트의 흐름 보여주는 종목 3,000개의 종목들 중 흔치 않은데요. 요 며칠 눈독 들이고 있었던 종목 딱 억대로 수익 볼 수 있겠다 싶은 타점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정말 흔치 않고요. 그래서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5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종목 바로 뒤에 보이시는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 세력의 대량 매집 흔적이 발견이 되었고 현재 제 예상으로는 작년과 올해 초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었던 신성 델타테크보다도 높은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식하는 분들이라면 신성 델타테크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초전도체 관련 주로 작년 여름 10,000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18만원대까지 상승했었던 그냥 괴물과 같은 종목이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은 무려 신성 델타테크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기 때문에 10배가 뭐냐, 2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 필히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기 때문이죠. 다년간 주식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남기는 흔적들을 제가 캐치해냈는데요. 그 남기는 흔적들은 신성 델타테크뿐만이 아니라 금양과 EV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을 했었습니다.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는 흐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종목 또한 N년간 저점을 다지면서 대량의 매수세 이어오고 있었고요. 제가 이 종목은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보다도 상승률이 훨씬 높을 거다라고 예상하는 이유, 모아오던 거래량이 앞에 종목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이렇게 딱 이 시점에서 저점을 찍으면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조만간 바닥을 다진 주가를 급속도로 끌어올릴 문 앞에 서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이 종목으로 어떻게 5억을 벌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현재 15,000원대 저점을 다진 종목이고요. 현재 15,000원대인 이 종목을 잡으시면 세력들이 원하는 목적은 20%, 30% 이런 느낌 아니겠죠? 최소 2000% 이상 가져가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5,000원에서 2000%면 30만 원 이상 오르게 됩니다. 약 2,000주 정도 매수하시면 매도하셨을 때 5억을 달성하실 수가 있고요. 15,000원에 2,000주면 3천만 원입니다. 미쳤냐? 3천만 원이 어딨냐? 지금 당장 3천만 원만 만들 수 있어도 감지덕지다 하시는 분들, 네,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3천만 원 없으신 분들을 위해 설마 제가 준비한 게 없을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를 너무 얕봤습니다. 일단 나는 3천만 원부터 만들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조금만 더 지속해 주시고요. 나는 지금 3천만 원 정도 자금이 충분하다 하시는 분은 거래량이 근래 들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9513-4935로 지금 잠깐 영상 일시 정지하셔서 두산이라고 보내주세요. 바로 이 종목명과 매수 시기, 급등 시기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목 안내해 드리는데 금전은 요구하지 않으나 대가는 조금 바라는데요. 제 주식 채널 유명해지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상승 직전에 남들보다 먼저 이 종목 받으셔서 저점 잡으셔가지고 꼭 5억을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는 바로 이어서 3천만 원 시드를 만들기 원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종목입니다. 단기간에 급전이 필요할 때 상한가 종목처럼 짭짤한 종목이 없죠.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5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기에 내 시드가 너무 적다 하시는 분, 손절 없이 매일 20에서 30% 수익이 보고 싶으신 분, 본업 때문에 주식시장에 계속해서 집중을 하실 수가 없는 분, 주식시장은 항상 내 매매의 반대로만 움직이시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날아가는 이런 비극적인 매매가 지속되시는 분들 꼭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것 다 필요 없고 아바타 매매로 매일 익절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꼭 집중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상한가 한 종목 받아보셔서 손절 없이 최소 20에서 최대 30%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다가 제가 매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언제 안내 드릴 거냐면은요, 매일 아침 8시에 안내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동시호가 시간에 매일 장 시작 전 30분, 장 마감 후 10분, 흔히들 종가 베팅이라고 하죠. 시간 내셔서 매수, 매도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우리 계좌에 매일매일 30% 수익이 쌓여가는 마법 직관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사실 저처럼 주식쟁이가 아닌 이상 주식장에 매달리고 집중할 수가 없는 게 본업이 있으신 분들일 텐데요. 이런 구독자님들과 더불어 손이 느리신 분들, 아주 치열한 주식장에서 정확한 가격에 매수, 매도 하시기에도 많이 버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제가 제시해드리는 매수, 매도 가격만 입력하시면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매일 아침 8시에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매일매일 수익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쪽이 더 좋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상단에 제 번호 적혀 있죠. 010-9513-4935로 두산 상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매일 아침 8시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안내해 드릴 거고요. 30% 수익 벌고 나오시면 됩니다. 시드가 적으신 분들이 단기간에 빠르게 불려 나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참여하셔서 더 많은 시드를 만들어 가시기 바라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보통 정보를 얻을 때 뉴스 기사나 유튜브 영상 등 대부분이 한 발 느린 정보 받아보시고 있을 텐데요. 이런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유튜브 영상이나 공개적인 곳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숨겨진 정보, 다양한 내용을 공개드리기 위해 만든 주식정보 소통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곳에 올라가는 내용에는 어느 정도 제한적인 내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 더 자세하고 적나라한 내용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내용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9513-4935로 숫자 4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금전이나 대가 요구 같은 거 안 하니까요. 일단 받으셔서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유튜브로 시간이 한참 지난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소식 정보 받아보시는 것보다 아무나 알 수 없는 히든 정보 받아보시는 게 주식 매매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유튜브에 모든 내용 다 올려드리고 싶지만 살다 보면 다 얘기할 수 없는 대나무 숲이 필요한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에 안내해드리는 정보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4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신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응원 메시지는 사랑인 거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시죠? 주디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응원을 먹고 사니까요. 응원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자로 주디 파이팅 보내주시면 주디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 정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여러분들의 주식 디딤돌 주디 다음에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